간헐적 단식을 시작하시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 다이어트를 선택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특별한 음식 제한 없이도 체중이 줄고 혈당이 좋아지고 심지어는 머리가 맑아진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저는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 간헐적 단식에 대해 몸속에서 벌어지는 일들, 과학적 근거, 실제 임상 사례들, 그리고 장점과 단점, 주의할 점, 지속 가능성까지 모두 짚어드릴 겁니다. 중간중간 견해가 필요한 부분은 제 생각에는 많은 전문가들이 느끼기에 등으로 나눠서 말씀드릴 테니 듣는 동안 혼동 없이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간헐적 단식이란 무엇일까요? 가장 흔히 쓰이는 정의는 하루 혹은 일주일 중 일정 시간 동안만 음식을 먹고 나머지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는 식사 방법입니다. 어떤 분들은 16시간 단식하고 8시간 먹는 16대8 방식을 선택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24시간 중 20시간은 굶고 4시간만 먹는 워리어 다이어트를 하시죠. 일주일 중 이틀만 극단적으로 칼로리를 제한하는 5대2 방식도 있어요. 사실로 말씀드리면 이러한 간헐적 단식의 기본 원리는 매우 단순합니다. 공복 시간을 늘림으로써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체내 저장된 에너지를 연소하게 만드는 거예요. 인슐린은 우리가 식사할 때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혈당을 낮추고 남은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공복이 지속되면 인슐린이 줄어들고 우리 몸은 더 이상 에너지를 저장하자는 모드가 아니라 지금 있는 지방을 꺼내 쓰자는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게 바로 체중 감량의 핵심 메커니즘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제가 꼭 짚고 싶은 사실이 있습니다. 단식 중에도 에너지 대사가 활성화되고 근육량이 줄지 않으면서도 체지방이 감소한다는 연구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2016년에 셀 메타볼리즘이라는 저명한 학술지에 실린 논문을 보면 간헐적 단식을 한 그룹은 일반적인 칼로리 제한을 한 그룹보다 인슐린 감수성, 혈중 지질, 체중 관리 측면에서 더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물론 이건 단기적으로는 그렇다는 뜻입니다. 제 견해로 말씀드리자면 간헐적 단식은 짧은 기간에는 매우 효과적일 수 있지만 누구에게나 장기적으로 맞는 방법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가 많거나 수면의 질이 낮거나 당뇨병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은 간헐적 단식 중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저혈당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모든 분들께 꼭 강조드리는 게 있어요. 단식을 무조건적으로 시작하기보다 반드시 본인의 생활 패턴, 체질, 병력 등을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단순히 식사를 거르는 행위가 아니라 신진대사의 리듬을 조절하는 정교한 생활 방식이거든요. 이제부터는 간헐적 단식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우리 몸에서는 자가포식이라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건 2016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의 연구로 널리 알려졌죠. 간단히 말하면 우리 몸에 오래되고 손상된 세포 구성 요소들이 분해되고 정리되는 생리적 청소 과정이에요. 이 자가포식은 세포 건강을 회복시키고 노화 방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건 분명한 과학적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오해가 많아요. 자가포식이 일어난다고 해서 모든 암이 예방되거나 모든 노화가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덧붙이자면 자가포식은 간헐적 단식의 보너스 기능으로 이해하셔야지 이 하나만으로 엄청난 건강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단식을 하면 근육이 빠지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네, 사실 단식이 길어질수록 우리 몸은 지방뿐 아니라 근육 단백질까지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헐적 단식의 경우에는 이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특히 16대8 방식처럼 짧은 단식일수록 근육량은 잘 보존되면서도 체지방이 감소하는 효과를 보여준 사례들이 많아요. 물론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하고 어느 정도의 근육 운동을 병행한다는 전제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잠시 쉬어가면서 실제 환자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42세 여성분이셨는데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고 체중 감량을 원하셨어요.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하는데 식사 시간이 불규칙했고 폭식도 자주 하셨죠. 저는 이분께 16대8 방식을 권유드렸습니다. 아침은 건너뛰고 오전 11시에서 저녁 7시까지만 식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처음엔 어려워하셨지만 2주 정도 지나자 공복에 적응되었고 3개월 후에는 체중이 6kg 감소하고 혈당 수치도 개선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식을 억지로 참는 시간이 아니라 몸의 리듬을 재설정하는 시간으로 이해하셨다는 점입니다. 이 사례를 통해 강조하고 싶은 제 견해는 이겁니다. 간헐적 단식은 자기 몸의 패턴을 읽고 그에 맞게 유연하게 적용해야 효과가 있다는 점이에요. 어떤 분은 아침을 꼭 드셔야 집중이 되는데 그런 분에게는 저녁을 건너뛰는 쪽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정답이 있는 방식이 아니거든요. 본격적으로 간헐적 단식의 종류별 특징, 다이어트 외 효과, 그리고 실제 식단 구성과 시행 팁, 주의해야 할 질병과 상황들에 대해 다룰 거예요. 지금까지는 간헐적 단식의 기본 개념과 우리 몸에서 벌어지는 작용들, 그리고 실제 임상 사례를 통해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알아봤죠. 이제는 각 방식별 특징을 짚어보면서 장단점과 맞는 사람의 유형도 같이 설명드릴게요. 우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시도하는 16대8 방식부터 볼게요. 이건 24시간 중 16시간은 금식하고 8시간 동안 식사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11시부터 저녁 7시까지가 식사 시간이라면 나머지 16시간은 물과 설탕 없는 커피와 차만 마시는 거죠. 사실로 말씀드리면 이 방식은 간헐적 단식 중 가장 많은 연구가 진행된 모델입니다. 2020년 JAMA에 실린 연구에서는 16대8 방식의 하루 3끼 식사 그룹보다 체중 감소 효과는 크지 않았지만 내장지방 감소, 공복 혈당 개선, 인슐린 저항성 감소 등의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제 견해로는 간헐적 단식이 처음이신 분이나 직장인처럼 규칙적인 루틴이 중요한 분들께 16대8 방식이 가장 적합합니다. 식사 시간이 일정하고 일상생활에 큰 변화 없이 도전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꼭 하셔야 정신이 맑고 집중이 잘 되는 분들에겐 오전 공복 상태가 오히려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럴 땐 식사 시간을 조절해서 12대 8처럼 완화해서 시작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방식은 5대2 방식입니다. 일주일 중 5일은 평소처럼 식사하고 나머지 이틀은 하루 섭취 칼로리를 여성은 약 500칼로리에 남성은 약 600칼로리로 제한하는 방식이죠. 이 방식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혈압 조절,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당뇨 전단계 환자의 인슐린 민감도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는 결과들이 많습니다. 특히 영국의 마이클 모슬리 박사가 대중화한 이후 유럽에서는 꽤 보편적으로 쓰이는 방식이 되었어요. 제 생각에는 5대2 방식은 비교적 자유도가 높아서 평일에는 사회생활을 유지하고 주말에 제한하는 식으로 융통성 있게 운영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칼로리를 제한하는 날에 폭식하거나 영양 불균형이 생기기 쉽고 공복에 예민하신 분들에겐 피로감이 더 크게 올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정신적 회복 탄력성, 즉 공복을 견디는 능력이 있는 분께 더 어울리는 다이어트라고 생각해요. 다음은 비교적 강도가 높은 24시간 단식 주 1에서 2회입니다. 말 그대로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거죠. 이 방식은 단식 효과를 최대화할 수 있고 특히 체중이 고도비만 수준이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극심한 경우에는 단기간에 인슐린 수치를 급격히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24시간 단식은 자가포식의 활성화, 간의 지방 축적 감소, 염증 수치 감소 등의 효과가 있다는 실험 결과들이 있습니다. 특히 간 건강과 관련해서는 기대할 만한 변화가 있었어요. 이 방식은 결코 장기적으로 지속하기 쉬운 방식은 아닙니다. 심리적 저항이 크고 오히려 그 다음날 폭식하거나 기초대사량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24시간 단식을 반복하다가 생리불순, 탈모, 피로감을 호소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 방법은 단기적인 리셋이나 체중 감량의 정체기 탈출에만 일시적으로 활용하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이제부터는 간헐적 단식의 다이어트 외 효과들, 즉 전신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볼게요. 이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식을 단순히 살 빼기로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광범위한 건강 개선 효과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혈당과 인슐린 민감도 개선입니다. 이건 거의 모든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결과예요. 간헐적 단식을 하면 공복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줄어듭니다. 당뇨 전단계나 제2형 당뇨 환자에게 특히 유익하다는 것이 다수 연구로 입증됐죠. 두 번째는 염증 감소 효과입니다. CRP라는 염증 지표가 단식 후 감소했다는 연구가 있고 이는 만성 염증과 관련된 질환들, 예를 들어 관절염, 대사증후군, 심혈관 질환 예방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장 건강 개선인데요. 이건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긴 하지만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장내 유익균의 비율이 증가하고 장 누수 증후군이 완화된다는 관찰 결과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인지 기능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뇌는 케톤체를 주요 에너지원으로 쓰게 되는데 이 케톤체는 일시적으로 집중력, 명료함, 기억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치매 예방 효과도 제시되고 있어요. 제 견해로는 이런 효과들 덕분에 간헐적 단식은 단지 다이어트가 아니라 전신 건강 리셋에 가까운 개념이라고 봐요. 다만 이런 긍정적 효과는 일정 수준의 규칙성과 균형 있는 식사를 병행했을 때 가능하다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해요.
이제 마지막 파트에서는 실제로 간헐적 단식을 어떻게 시작하고 지속할 수 있는지, 식단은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간헐적 단식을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꾸준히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간헐적 단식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너무 급격하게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로 보면 공복 시간이 길어지는 건 몸에 스트레스가 됩니다. 물론 적당한 스트레스는 오히려 몸에 이득이 되지만 갑작스럽고 과도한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오히려 지방 축적, 혈당 상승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제 견해로는 만약 평소 하루 세끼를 규칙적으로 드셨던 분이라면 14대 10, 즉 14시간 공복, 10시간 식사 시간을 먼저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익숙해지면 16대 8로 천천히 넘어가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공복 시간을 늘리는 방법에도 요령이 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저녁 식사 시간을 조금 앞당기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평소 밤 10시에 저녁을 드셨다면 이를 8시로 다시 7시로 점차 앞당기는 식으로 조정하는 겁니다. 인간의 생체 리듬은 해가 진 후에는 소화를 느리게 하고 해가 떠 있을 때 가장 활발히 소화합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중심형 식사가 건강에 더 유리하다는 연구들이 꽤 많습니다. 제 견해로도 아예 아침을 굶기보다는 저녁을 일찍 끝내는 방식이 에너지 레벨 유지, 수면의 질 개선 측면에서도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간헐적 단식 중 무엇을 먹어야 할지도 이야기해볼게요. 단식 시간에는 기본적으로 칼로리가 있는 음식은 피하셔야 합니다. 물, 무가당 커피, 녹차, 허브티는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단식 중 무심코 먹는 껌, 비타민 보충제 같은 것들이 소량이지만 인슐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제 견해로는 정말 순수하게 단식 효과를 원하신다면 단식 중에는 물과 블랙커피 외에는 드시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식사 시간대에는 균형 잡힌 영양소를 꼭 챙겨야 합니다. 사실 간헐적 단식 중 무리하게 탄수화물을 줄이는 식단을 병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연구 결과를 보면 지나치게 고지방 식사를 병행할 경우 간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단식 후 첫 식사는 적당량의 단백질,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적당량의 복합 탄수화물을 함께 드세요. 예를 들면 닭가슴살 샐러드에 현미밥 한 공기, 아보카도 같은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식사가 이상적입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는 체중 1kg당 1.2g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근손실을 막고 대사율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수분 섭취입니다. 단식 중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탈수로 인한 두통, 피로감을 쉽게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커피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뇨작용으로 수분 손실이 더 커지기 때문에 하루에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걸 꼭 권장합니다. 제 견해로도 체중 감량에 있어서 수분 섭취는 정말 과소평가되어 있어요. 몸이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고 있어야 지방 대사도 원활하게 이루어지니까요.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주의해야 할 특수 상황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째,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 둘째, 소아청소년. 셋째, 당뇨병, 특히 인슐린 치료를 받는 환자. 넷째, 섭식장애 과거력이 있는 분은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 경우들은 혈당 조절 능력이 비정상적이거나 심리적으로 음식에 대한 집착이 심해질 위험이 있어서 간헐적 단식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다이어트보다 중요한 건 언제나 신체적, 정신적 안전입니다. 간헐적 단식이 좋은 수단일 수는 있지만 만약 몸이나 마음이 힘들어지기 시작한다면 언제든 방향을 조정하거나 중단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조언은 이겁니다. 간헐적 단식은 완벽하게 하는 것보다 지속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단 하루 실패했다고 해서 모든 노력이 무의미해지는 건 절대 아니에요. 하루 정도 실수했더라도 다음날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마치 숨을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단식과 식사를 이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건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어요. 단기적 실패보다 장기적 패턴이 건강에 훨씬 큰 영향을 준다는 게 대규모 연구들에서 일관되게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